네. 뭐, 웨이브에서, 어, 샤프 클레이, 뭐, 초스카이, 이제 전달 거는데, 카즈미는 뒤로만 도망가면은, 움직임이 워낙 좋기 때문에, 거의 네. 파이가 어... 돼요. 어, 네. 힘들죠? 많이 힘듭니다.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카즈미대 화랑, 타케 대 아마 바트로 예상이 되고 있지만, 피데쿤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네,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트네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바츠 대타케 네. 네, 그래도 바츠가 아무래도 일본에서, 어, 화랑 최고수로. 네, 원탑 화랑이죠. 네, 그렇죠. 여러분, 이거 뭐, 카즈미 상대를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그렇죠. 아, 여기서 투포포 카운터. 그 위에 레이즈 일부러 안 만들어줬죠, 방금은. 네. 레이즈를 만들어주면은, 네, 오히려 힘들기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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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앉지만 않으면 돼요. 세 내주면서 바츠. 토스카이 그 깔아두고, 외러포? 원제. 플라에서아잘 튀었어요. 하지만 시계행으로 피했습니다. 네. 찍기는 사실 반시행으로 피하는 기술인데 자 성광. 아, 하지만 여기서 레이지 드라이브가 아. 나올 거예요. 역시나 레이지 드라이브가 나왔고 네. 보통 화랑이 저 정도 피해서 레이지 드라이브로 굳히기를 들어갑니다. 그렇죠. 작게 선수도 알고는 있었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의심했기 네. 때문에 들어간 모습이었고. 아, 네. 받아두기 자, 자, 하단. 자, 두번 하단 계속해서 사실 카즈미 상대로 움직임을 따라하기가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잘 따라하고 있어요. 맞죠아 우정 야, 좋아요. 제일 아프게 타케 잘 때려주고요. 아 좋아요. 여기서 컨머 잘 넣었죠. 안 네. 하고. 아, 아, 아 미스였죠. 이거는 양손 잡기를 보고 네, 네. 네. 백 대시 했다가 양손을 눌렀어요. 그렇죠. 아 파워 크래시가 아, 나갔죠. 자, 레이지 모먼트. 여기서 심리. 바닥 찍고. 좋아요. 아, 와, 레이지 드라이브, 이거. 밝기냐, 중단이냐. 아, 좋았네요. 야, 삼타를 제대로 네. 넣었다면은. 사실 삼타가 들어가진 않아요. 네. 삼타에서 삼타가 강제 가드가 되고. 네. 강제 가드에서 어, 이어진 심리가 플러스 프레임이기 때문에 화랑에게 정말 유리합니다. 자, 바츠 정말 잘해줬어요. 자, 면어퍼 자. 자. 자, 타케 오히려 유리한 상성을. 갖고 힘들하는 모습. 네. 사실 상성이 좋았고 네. 네. 이쯤 되는 초고수들 네. 대결에서 별로 의미가 있진 네. 않습니다. 양자 풀어주고 하지만 장기. 네. 자 워먼트로 끊어주고 이거 안전하게 가야 돼요. 아, 레지드 아, 라이브또 나올 수도 있어요. 안나오고 이번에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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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꽝펀치. 꽝펀치가 아, 네. 반시계로 돌기 때문에 웨너퍼를 네. 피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심지어 반시계 횡신을 이미 쳤어요. 아, 네. 근데 그 상태에서. 반신횡신으로 약간 도는 꽝펀치를 써줬기 때문에 웨너퍼를 그렇죠. 완벽하게 회피하면서 그렇죠. 뭐뭐 마무리를 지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기술이었어요. 네. 아, 사실 저 상황이 꽝펀치가 잘안 나와요. 네. 보통은 이제 그냥 횡신해서 가만히 있거나 그렇죠. 뭐 샤프 클레이머, 횡신 오른발을 쓰거나 하는데 <laughs> 아 정말 잘해줬습니다. 바츠가 세 번이나 레이지 역전을 보여줬어요. 아 바츠 이번에 네. 에보 가서도 굉장한 성적을 네밀미러긴 네, 했지만 결국은 8강에는 못 들어가서 그 굉장한 성적을 뒷받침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뒷심이 아닌가. 네 레이지에서의 역전하는 능력. 저게 정말 침착하다는 증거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타케 선수 무지 못하거든요. 네 타케, 타케 선수는 8강 안에 어, 들어갔던 타케 친구예요. 타케 선수는 이미 어, 한국의 유명 플레이어. 네. 네. 꼬꼬마 선수를 꺾은 기록도 있고 그렇죠 무루 선수와도 이제 정말 접전의 대결을 펼쳤죠 네아 벽홈 도 좋아요 아, 이거 홈인기로. 자 이거 호민기로 자잘 때려줍니다 네자 기상 원투에서 퍼펙트로 병맵 들어가니까 타케 선수 날아다니는 거 보세요 자 깔끔합니다 저압 어, 무섭죠 네 야 그리고 카즈미의 웨너포트가 가드도 을때 이제 화랑이 복기밖에 딜레이 캐치가 없기 때문에 네. 아프지 않습니다. 웨너포트 마음껏 쓸 거예요. 벽에 몰면은 자, 아까부터 약간 좀 양잡을 못 푸는 모습이고요. 자, 플레이머에서 발목 자 어차피 하이킥하고더 났어요. 아 좋아요. 이거 아프죠. 콤보만 깔끔하게 어지진 않았는데 아맹모 아, 강장파 3타에서 지금 축이 안 좋았기 때문에 콤보가 네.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3타에서 멈춘 건 있었는데. 네. 네. 결과적으로는 자네 공참손 세이야 네자 왼어퍼 왼어퍼 깔구요 폐쇄 원원 하단 샤프 클레임 5자 계속 꽝펀지 내밀고 있죠 자 원투플라 아 원투플라에서 따닥 저게 이제 원투에서 오른 플라자세를 잡으면 플러스 3프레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따닥이 모든 기술을 이기는데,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횡신한 기로잘 피해주는 타케구요. 발목으로 네. 건지려고 했으나, 네. 너무 늦은 나머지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계속 세이아 나오죠? 시기 잡으려고. 아, 계속해서 세이를 찾아야면은, 네. 네. 숨겨둔 딸이에요, 사실. 그렇죠. 계속 찾아다니죠. 네. 세이아 어딨니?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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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뿐만이 아니고. 그렇죠. 아 하지만 카운터 가 나올 수 있어, 그렇죠. <laughs> 네. 콤보 잘 때려주고, 복기. 자따닥소도 해봤지만 다시 한번 앉아주는 모습. 네. 네. 자 원투, 원째 파이팅. 자, 원투풀에서 네. 중단. 자잘 때려주는 타케. 네. <laughs> 아 좋아요 아, 원원에서 중간 아, 우동 깔고 하이킥 네. 이거는 바츠가 우종이 허치는 타이밍에 들어갔는데 네, 네 타이밍 좋지 않았죠? 번째 아, 아 잔말까지 네네아 네, 투수님들 죄송합니다 다시는 그런 못쓸 짓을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건네고 그걸 받아줘서 네. 망했습니다 네망했습니다 대국민 사과를 드릴게요. 네. 이게 캠이 네, 없어 가지고. 네. 캠을 껐거든요. 네, 보여 드릴 수는 없지만 이이 네. 네. 자, 테스트 네. 어 나오죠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걸까요? 네, 못 알아듣기 때문에. 네. 네. 저에게 물어보셔도. <laughs> 네. <laughs> 자, 일단은 1대1 상황이고, 지금 맵은 맵. 에서는타케 선수가 조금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우종을 깔아놓고 아까 하이킥 한것 때문에, 이제는 우종이 허쳐도 바츠 선수가 네. 들어가기가 힘들 거예요. 와, 하단에서 커니로 먼저 끊어주는 타케 자, 원투. 아, 콤보 완벽하게. 보여요. 아, 좋아요. 중하단 이시선다. 네. 퇴세에서 원원. 퇴세후에 아. 원원을 깔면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기화분 것까지 나왔어요. 자, 아, 인광열권. 지금은 대시 왼발. 찍기 기술을 까는 도중에 워원트로또 타키 선수가 타운 네. 터를 내버렸기 때문에. 태세. 자, 화랑이 역시나 힘든 점이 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다 끊기죠. 자, 양자 못 풀어주고. 양자 깔고. 자 우정에서 길어요. 그렇구나. 벽으로 네, 스크류 네. 주고 여기서 네. 호밍기또깔 수도 있고요. 그렇죠. 호밍기가 네. 나왔죠 예상대로 기상공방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거 역가드 패턴은 좋지 않았어요. 카드민 사실 역가드 패턴을 굳이 할 필요가 없거든요. 저 네. 네. 콤보 이후에 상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 어느새 벌써 2라운드가 네. 네. 자, 네. 타케 선수 병맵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바츠 콤보 바츠, 자, 바츠, 여기서 마무리를 해줘야 돼요 바츠 여기서 빠져나가게 하면 힘듭니다 야, 바츠 전혀 불리한 건 아니거든요 자 자, 하단, 하단. 계속해서 타케 살살 빠져나와주면서 자, 오히려 바츠가 벽에 네. 당신 모습, 코너에 몰렸어요 자, 이거 잡기로 빠져나오든지, 어쨌든 빠져나와야 됩니다 벽에 몰리면 안 돼요 네, 뻥발 자, 네, 뻥발 피스키퍼라는 기술인데 뻥발이라고 많이 불리죠. 네, 뻥발이고. 앞으로 던진성이기 때문에. 레이드라이브. 이거는 지금 외국 패널도 예측했어요. 레이지 드라이브 있다. 레아레이지 드라이브를. 근데 네 스크류를 못하게 되고면서 양잡 잡히고 지금 게임이 끝났죠. 계속 양잡히트율이성공기를못 보거든요. 네. 공참 손잘 피해 주고. 자 원투 웨너퍼 하이킥. 아 좋아요. 자왼옆 깔고요. 아 지금 저 움직이는 타키 선수가 움직이는 저 움직임에 네 다츠 선수가 못 따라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드미의 움직임은 화랑이 따라가면 됩니다. 결국에는 커밍 김에 말리고 측면 콤보. 자 여기서 쫙트들 아. 좋습니다. 네.